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우리가 늘 긍정적으로 살아야 좋은 일이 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잘 견디고 잘 버텨온 다 신축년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고 다 임인년을 앞서 있는데, 이 양띠들이 보면은 나이에 비해서 온갖 일찍 온갖 풍상을 다 겪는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또 내가 일생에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는 게 이 양띠요. 그래서 미리 걱정을 하고 어, 미리 안달부달하는 게 이 양띠의 성향이고, 또 많은 일을 근심 걱정하면서 지내고 또 인덕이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초년에 고생 엄청 많이 하고 중년 말년이 되면서부터 내가 하는 일로 승부를 가지고 또 인덕도 생기고 열심히 산 사람은 중년 말년부터 편안하고 더 이상 근심 걱정이 많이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죠, 누구나. 그러나 생각처럼 마음처럼 잘 안 되죠. 그런데 오늘 다 이렇게 을미생 양띠 왕대박 왕대박 또 왕대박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을미생 여러분들, 을미생 하면은 몇 살일까요? 궁금하지요? 자, 임인년에는 육십여덟이 되고 육십, 현재는 일곱입니다. 그래서 일곱, 여덟에 을미생이 또 건강에서 회복되는 운세. 땅을 사도 괜찮고요. 산을 사도 사고 싶으면 사시고, 집을 사거나 눈여겨뒀던 밭을 사거나 빌딩이나 상가를 사고 괜찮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고생 고생 많이 한 을미생들, 우리가 문서가 들어오고 운때가 맞아떨어지고 투자운이 들어있습니다. 대박이 날 수 있고 빵빵빵 하고 터질, 어, 대박 터질 조짐이 지금 들어와 있고 보인다. 이렇게 저는 대박 터트린다 이렇게 봐지고, 그 내가 잡았던 땅이, 내가 잡았던 그 밭이 갑자기 로또가 되고 그 로또로 인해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아주 많이 들어있다. 저는 이렇게 봐지고요. 왕대박 일진도 중요하고 내가 문서를 잡을 때 어떤 달에 잡냐에 따라서 또 틀리겠죠. 그래서 한번 전문가와 상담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문서를 잡으면 괜찮겠습니다.
이제 열심히 고생 많이 한 을미생이 고생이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늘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으로 행동을 하신다면 기쁜 일은 늘 가까이에서 전해오고 가까이에서 소식이 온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을미생 그동안 몸수로 다 많이 힘드셨고 장, 대장 쪽으로 좀 안 좋으셨던 분들, 또 당뇨가 좀 있으셔서 힘들으셨던 분들, 건강 쪽에서 조금 나아지는 운세니 어, 참고하시고, 건강에도 돈 버는 길이요, 마음 안정도 돈 버는 길이요. 우리가 잘 견디고 잘 버텼기 때문에 이제 기쁜 마음으로 임인년 맞이하면 되고, 몸과 마음이 밝고 건강해지면 임인년 좋은 일 생기고 마음 나누는 친구가 또 생기는 게 임인년이요. 가족이 아프지 않아서 편안한 다 을미생 또 취미 활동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배우자나 뭐 회사 일로 스트레스 많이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식이 좀 아픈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소원을 담아서 많지요. 소원이 좋은 집으로 이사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좋은 자리가 나와서 우리 아들, 딸이 일자리 있게 해주세요. 하는 일이 없으신 분들 소일거리라도 좀 주세요. 그죠? 또 지혜롭고 담담한 마음을 주세요. 또 가족이 화합되게 해주세요. 투자한 것이 대박나게 해주세요. 안정적인 직장생활 하게 해주세요. 또 경비를 해도 마음 편안하게 하게 해주세요. 뭐를 하든, 그죠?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하는 일로 다 매진하게 되게, 매진하게 도와주세요. 일사천리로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직장에서 어, 인정받는 자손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손자가 이번에 어, 취직하게 해주세요. 우리 딸이 어, 아이를 가졌습니다. 순산하게 해주세요. 승진시험 앞두고 있는 우리 아들 승진 합격하게 해주세요. 자손의 병이 완치되게 해주세요. 내 옆에 어, 마늘 하나 있게 해주세요. 남은 말려 편안하게 해주세요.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올 임인년에 어, 해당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모든 것은 내가 어떻게 일, 을미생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행하느냐에 따라서 된다 안 된다 소리가 나오는 거고, 늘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쁜 일은 어, 늘 소식이 올 수 있는 임인년이다. 저는 이렇게 봐지니까요. 빵빵빵 터지고 안 터지고는 본인이 마음먹기 달려있고 쪽집게 보살 생각으로 점사로는 잘 버텨놓은 을미생들이 남은 말년이 편안해지기 위해서 어, 용궁에 가서 초한자로 키고 어, 이렇게 산신각에 가서 초한자로 키고 내가 백팔 배를 을미생인 내가 백팔 배를 하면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내 가슴에 있는 응어리를 뿜어서 내놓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오면서 마음을 한 번 더 다지고 열심히 살겠다, 남은 말년을 최선을 다해서 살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신다면 제가 볼 때는 임인년 결코 힘들지 않고 좋은 일 있고 순산하고 직장 자손이 승진하고 을미생 자체가 어, 이글 이글 타오르는 청년 같은 마음으로 살 수 있고 예쁘고 아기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다 우리 여자분들 살 수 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한자로 밝히고 마음을 잡고 새로운 운기, 좋은 운기가 들어왔으니까 가정 평안하고 건강하면 최고다. 저는 이렇게 봐지고 거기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되면 더 좋겠죠. 거기에 땅을 사든 상가를 사든 빌딩을 사든 빵빵빵 터져버리면 그거 이상 좋은 거 없겠죠. 그거 이상 금상첨화가 없겠죠. 모든 것은 욕심이 앞설 때 잘못될 수도 있지만 확실하게 알고 대처하면 크게 터질 수 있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을미생에 대해서 이렇게 찝었으니까 을미생 여러분들 그동안 마음고생한 거 다 내려놓고 고생한 거 다 내려놓으시고 또 을미생 여러분들 건강에 주력하셔서 임인년 대박나고 빵빵빵 터진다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